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주권선교사 방송은 철저한 신앙, 소명을 따르는 신앙을 전합니다. 오늘은 마이클 켈리의 책 지루함, 뻔하고 기대 없는 삶의 내용 중 일부를 소개하려 합니다. 제목은 우리는 소명을 받았다 입니다. 저자는 이 책에서 놀라운 하나님을 따를 때 평범한 삶 같은 것은 없다고 단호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평범한데도 불구하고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런 평범한 환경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자는 우리의 눈을 떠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통로요 도구인 결코 평범하지 않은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새롭게 발견하라고 촉구합니다. 그럼 이제 저자가 소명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들어보실까요? 소명이라는 단어는 종종 어떤 지역교회나 선교단체를 위해 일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영적인 단어처럼 들린다. 그러나 이 단어를 목회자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것처럼 가정에서 일하는 평범한 주부에게도 적용할 수 있다. 실제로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 우리는 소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자신의 직업이 우연히 갖게 된 것이 아니라는 신념을 표현한다. 즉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특정한 날, 특정한 장소에 우리를 두셨다는 것을 진정으로 믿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혹 다른 일자리를 열렬히 바랄지라도 여기에는 잘못된 것이 전혀 없다. 현재 우리가 하는 일이 아무리 보잘것없더라도 하나님이 그 자리에 우리를 두셨다는 것을 인정한다. 바울은 이 시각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여기서 바울은 일에 대한 우리의 시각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진 하나의 원칙을 단순 명료하게 표현한다. 바로 우리가 어떤 순간에 어떤 일을 하든지 궁극적으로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기쁘게 행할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어떤 순간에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을 위해서 해야 한다. 단지 월급만 벌어서는 안 된다. 휴가와 은퇴만을 위해서 저축하면 안 된다. 보람 없는 일을 하며 시간을 보내면 안 된다. 우리는 그보다 더 거룩한 어떤 일을 해야 한다. 성스러운 어떤 일을 해야 한다. 햄버거를 뒤집든지 가계부를 정리하든지 중대한 의미를 지닌 어떤 것에 마음을 다해야 한다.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하는 일이 거룩한 이유는 복음으로 인해 우리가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매우 귀하고 자랑스럽게 여겨야 한다. 심지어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보내는 그렇고 그런 하루의 일부를 예배로 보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단으로 삼으셨다는 것, 그 수단으로 온 인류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 적어도 얼마 동안 개별적으로 우리에게 특정한 장소를 정해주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